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데빌돌입니다. 아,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이제 이천십팔 년도가 딱 하루 남았네요. 아니, 이틀 남았구나. 어, 마무리 이천십팔 년 잘 하시고 내년에는 더욱더, 그죠? 배드민턴 많이 느시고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구정 때도 또 인사하겠지만 그래도 신정 때 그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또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저번 시간에 이제 드라이브, 이쪽 드라이브 할 때 긁어라, 그리고 팔을 이렇게 높이 들어라 하는 거 말씀드렸는데, 말씀드리다가 그 연습하는 방법, 재능을 키우자 해서 말이 이제 삼천포로 빠져가지고 그 얘기를 더 집중적으로 했는데, 그게 확실히 더 중요한 거는 한 거니까 이렇게 기술 배우는 것보다도 항상 무슨 기술을 이렇게 자기가 인터넷이나 뭘 봤을 때, 아니면 코치가 레슨을 받았을 때 코치한테 그거를 어, 연습해 봐야 되겠다, 그러는 자꾸 그런 버릇을 들이셔야 되고요. 자꾸 생각해서 어, 게임에 들어가 가지고 그거를 해봐야 되겠다, 해봐야 되겠다, 그런 연습을 자꾸 해보려는 재능을 키우셔야 됩니다. 그게 더 중요합니다. 어, 맨날 뭐 기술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한번 습관 이상하게 들이면 고쳐지지가 않아요. 고쳐지지가 않죠. 어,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 연습하는 방법도 그 재능을 키우는 것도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그게 훨씬 더 배드민턴 실력이 늘, 늘, 늘려고 하시면, 어, 더 효과가 있으실 겁니다. 분명히. 그거는 제가 이제 경험해 본 바로는 그래요. 제가 이제 초보 때부터 지금까지도 계속 내가 아, 게임할 때 뭐 해봐야 되겠다, 뭐 해봐야 되겠다, 뭐 영상을 보든지 선수들 플레이를 보고 아, 저거 따라 해봐야 되겠다, 따라 해봐야, 따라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꼭 저도 게임할 때, 물론 할 때 아, 그거 해야지 하고 놓쳤지만 그때는 이렇게 자책을 하지만 항상 그 생각은 하고 있어요. 아, 맞다, 이거 했어야 된다, 이거 했어야 된다. 그게 자꾸 머릿속에 떠올리셔야 되고 억지로라도 자꾸 떠올리셔야 됩니다. 그게 배드민턴 실력을 실질적으로 빨리 늘리는 데는 그거만한 방법이 없습니다. 예. 물론 자세도 중요하고 기초가 제일 중요하고 일단은. 자, 그러면 이제 그런 방법을 꼭 연습하시고 그 재능을 키우셔야 됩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자, 그럼 요번에는 포핸드는 이렇게 그 드라이브 칠 때 빠르게 이렇게 긁어줘라.
약간 좀 짧게 잡고요. 드라이브 이제 후위에서 공격하고 그 다음에 올 때 오른쪽에서 이제 드라이브 칠 때 이렇게 짧게 긁어줘라. 그 다음에 백도 마찬가지예요. 자, 백은 여기서 이렇게 팔을 이렇게 포핸드 자세 이렇게 취해서 이렇게 팔을 들고 드라이브 치듯이 백도 똑같아요. 예전에 가르쳐 드렸던 백 자세에서 백, 항상 이렇게 백을 치려는 이 자세를 하셔야 돼요. 그냥 즉흥적으로 공이 앞에 오면 이렇게 손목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일단 연습은 그거는 이제 나중에 많이 치시다 보면 짧게 이렇게 탁 치는 그런 드라이브도 할 수 있지만, 제일 기초적으로 배우셔야 될 거는 일단은 이 자세를 취하셔야 됩니다. 취하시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취하시고 탁 치셔야 돼요. 취하시고 뭐든지. 자, 드라이브 상황이다. 그럼 딱 무조건 기본적으로 그냥 기계처럼 이렇게 돼야지, 되셔야 돼요. 이렇게 낮추지 마시고 이 정도로. 자, 그래서 요게 어깨하고 팔꿈치가 항상 평행이 되게 이렇게. 자, 이렇게요. 이것도 어깨하고 팔꿈치가 평행이 되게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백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손, <clears throat> 손아귀 세게 잡지 마시고 백을 정확하게 잡으신 다음에 이렇게 손목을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긁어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두 가지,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이 방법을 어, 이렇게 말씀을 드렸으면, 아, 오늘 체육관 가서 운동할 때 데빌돌이 했던 그 마, 저 드라이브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리고는 해보셔야 돼요. 해보시고 자기가 자세가 안 좋고 자세가 잘 안 나온다. 그러면 그걸 영상으로 꼭 찍어보시고, 항상 주기적으로 자기 게임 영상은 계속 찍어보세요. 그, 그것도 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일단 드라이브 방법은 그냥 간단하게 그 이렇게 자세하게 이렇게 시범까지 보이면서 하는 거는 이제 다른 영상, 그 유튜브에 코치들 영상 보시고, 저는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그런 거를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일단 제일 포인트는 하여튼간 요 어깨하고 팔꿈치가 이렇게 평행이 되게 잡으신 다음에 손, 저, 아기, 저 손, 손 반드시 꽉 쥐시면 안 되고요. 정확하게 백그립 잡으시고 치시고. 자, 이렇게 아셨죠? 반드시 이렇게 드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드라이브를 어느 때 사용을 하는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자기가 본인이 후위에서 공격을 하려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앞에, 앞에 파트너는 전위에서 이제 공이 우리 쪽으로 떴으니까 앞에 파트너는 전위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잡아먹으려고 앞에 이제 내 파트너가 때려주고 올라오는 거 잡아먹으려고 준비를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그냥 이렇게 딱 다리 붙이고 가만히 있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뛰어 계속 상대 그 앞쪽을 주시를 하면서 공 이제 어떻게든지 공이 넘으면 그거 잡아먹으려고 그냥 매처럼 노리고 있으셔야 돼요. 그것도 습관입니다. 무조건. 자, 제가 이렇게 매처럼 노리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 아, 오늘 게임 가가지고 앞에 내가 전위에 플레이 할 때 전위에서 이렇게 사, 저 이렇게 상대방이 리턴 내는 공을 내가 꼭 잡아먹어야 되겠다, 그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게 연습하는 재능입니다. 자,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 게. 그러니까 어디서 영상에서 이렇게 제가 말하면 그거를 캐치를 해서 그거를 꼭 써먹으려고 하셔야 돼요. 연습하시려고 하시고. 자, 후위에서, 후위에서 이제 드라이브를 전환할 때 보통 후위에서 공격을 하죠. 그러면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나 뭐 좀 자세가 잘 안 잡혀 있는 분들은 거의 이 뭐 점프 스매싱도 못하죠, 당연히. 그 다음에 원점프도 해야 되는데 이, 이 발 바꾸는 점프 이것도 잘 안 하시는 분들이 많죠, 초보자분들은. 그리고 제대로 못 배우신 저기 이렇게 기초를 잘 못 닦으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냥 다 이 점프도 안 하고 그러시는데, 무조건 스텝을 하시고 하면 되는데, 이게 이제 스윙 자세가 제대로 안 나오시는 분들은 이게 공이 드매싱으로 가죠, 직선으로. 그러면 상대가 그거를 드라이브로 딱 이렇게 받, 받아서 수비를 하는 경우가 많죠. 자, 일단 뒤에 후위에서 공격을 했어요. 그러면은 이 사람은 후위에서 공격을 하고 약간 가운데, 가운데 집 쪽으로 상, 살짝 이 좌측을 대비하는 스텝을 했다가 상대가 음, 드라이브로 가, 빠르게, 드라이브로 빠르게 대체를 했다. 그때 드라이브를 탁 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서로 드라이브 싸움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고수들, 고수들의 경기나 뭐 이런 거는 드라이브가 어, 승, 승패를 좌우한다. 미들의, 미들을 장악하는 사람이, 장악하는 팀이 이긴다. 뭐 이제 그런 얘기들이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국대 감독들도 자꾸 미들을 장악해라 이제 그런 식으로 코치를 하는 걸 제가 들었거든요.
자, 그러면 후위자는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스매시 무조건 때리시고 그 좌측으로 그, 어, 리턴이 되는 거를 대비를 하는 스텝을, 그러니까 몸, 몸이 좌측으로 약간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왔다가 다시 그냥 이제 시범을 보여야 되는데, 드라이브로 빠르게 왔을 때 그걸 드라이브로 쳐서 서로 드라이브 싸움이 되는 거죠. 예, 이때 드라이브를 치시는 거예요. 그러면 앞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가 내 파트너가 때리는데 앞, 앞 사람이 이렇게 보고 있죠. 상대가 어떻게 봤나 봐야 돼요. 주시를 하셔야 돼요. 보시고 어, 드라이브로 딱 빠르게 오는 건 이 사람이 이걸 잡아야 되는데 이거 못 잡죠. 빠르게 팍 오니까. 그러면 이 앞, 앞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세요? 옆쪽으로 이렇게 삭삭삭삭 비켜주면서 자연스럽게 후위자가 드라이브 치면서 들어오고, 그런 거 레슨 때 많이 연습하시잖아요. 그게 그때 요때 사용하시는 거예요. 요럴 때. 그러니까 앞사람도 잘 하셔야 되고, 뒷사람은 당연히 만약에 여기서 공격을 하고 드라이브로 수비가 왔는데 드라이브로 전진하고 있는데 앞에서 계속 이렇게 방해를 하면 안 되겠죠. 좀 비켜줘야 돼요. 비켜주면서 앞사람은 다시 그 드라이브 치면서 전진을 해야 되겠죠. 빠르게 전진하면서 그 전진하는 게 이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드라이브 치면서 앞쪽으로 다시 이 사람이 전이가 되고 내 파트너가 뒤에 후위에 와서 어, 후위를 또 맡아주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간단하죠. 그러니까 드라이브는 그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백도 마찬가지고요. 백 이쪽에서 치시고 백 쪽으로 오면은 백 쪽으로 일단 왼쪽에서 치시고 가운데로 와서 이쪽 오른쪽을 대비를 하면서 드라이브가 온다 그러면 드라이브 탁 치시는 거예요. 치시고 또 마찬가지로 내 파트너도 여기 앞에서 이렇게 그 전이를 이렇게 대비하고 있다가 드라이브 치, 치려고 드라이브 치면서 들어오라고 빠져주고요. 그러면서 로테이션이 바뀌는 겁니다. 자, 요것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그 자기 파트너하고 게임 칠 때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본인이 해가지고 드라이브로 치면서 전진해서 들어오는데 내 파트너가 그냥 머뭇머뭇거리고 여기 계속 이러, 이러고 있다. 그러면 가르쳐 주시고 빠져주라고. 네, 드라이브 치고 있으니까. 제가 했던 말을 그대로 또 가르쳐 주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수비 입장에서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 수비는 보세요. 상대가 공격을 하면 수비는 뭐예요? 그거를 계속 너네 공격해라 공격해라 하고 하는 거는 서로 좀 실력이 갭 차이가 있다든지, 음, 그럴 때 제가 이제 맨 처음에 수비 말할 때 일단 퍼 올리는 거 연습해라 하잖아요. 했잖아요. 그럼 그걸 연습하신 분이 되시면 일, 그 이제 게임 하실 때는 그렇게 퍼 올리는 거보다 뭐 대치기로 퍼 올리는 거는 상대 그 체력을 좀 깎아먹기 위해서 힘들게 하기 위해서 하면 괜찮지만, 바로 너 쳐봐라 너 쳐봐라 해서 직선으로 그냥 자기가 수비가 자신이 있으면 이제 그렇게 해도 되지만, 그거를 팀플레이를 해야 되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 쪽으로 수비를 하면서도 우리 쪽으로 다시 공격권을 받기 위해서 너무 넘겨오기 위해 넘, 어, 바꾸 저기 우리가 공격 쪽 공격을 하고 싶을 때 수비를 드라이브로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띄우면 계속 고-, 상대가 공격을 하죠. 그러면 커트나 드라이브 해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커트도 연습하시고 드라이브도 연습하셔야죠. 일단은 제일 마지막 단계는 드라이브로 치시는 거예요. 드라이브. 자, 상대가 만약에 제가 오른쪽에 있는데 직선을 때렸어요. 그럼 평상시에 어, 그거를 이제 높게 온다. 그럴 때 드라이브로 탁 친다든지 드라이브로 이렇게 드라이브로 수비로 변환을 시켜줘서 상대가 상대하여금 상대, 상대하고 이 드라이브 싸움을 거는 거죠. 그러니까 수비는 최종적으로 이렇게 드라이브로, 드라이브로 수비하는 거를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상대가 공격을 했어요. 그래서 자세 낮추시고 드라이브로 하면서 전진해서 계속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그 상황이 탁 급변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드라이브에서 이기시면 되는 거고요. 계속 공격권을 주는 것보다 수비 입장에서는 이렇게 드라이브로 전환을 하시면 됩니다. 그 연습하는 거는 그 동영상이나 이런 데 잘 찾아보시고 선수들이 어떻게 하나 한번 보시고요. 선수들이 퍼올리는 상황은요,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여자 선수들 같은 경우는 클리어도 꽤 많이 치고요. 스매시도 뭐 클리어 한, 제가 볼 때는 클리어, 어, 스매시가 한 칠 정도 되는 것 같고, 이제 조금 수비가 이쪽이 안정적으로 이렇게 너네 쳐봐라, 너네 쳐봐라 하고 퍼올리는 거면 공격하는 사람이 힘들어지거든요. 뭐 어느 상황이든지 수비를 그렇게 다 잘해버리잖아요. 여자 선수들 게임 같은 거 보면. 남자들 같은 경우는 좀 힘들어요. 근데 여자분들은 그렇게 퍼올리고 수비가 이제 공이 안 빠르니까 퍼올리고 퍼올리고 해서 상대를 지치게 하는 그런 것도 작전이고요.
거기에서 이제 갑자기 하다가 드라이브로 탁 전환을 해서 자기가 이제 다시 공격권을 탁 갖고 오게끔 그렇게 기습적으로 또 수, 드라이브로 수비를 한다든지 이제 그런 상황이 많이 있습니다. 게임 같은 거 보시면. 자, 그러면 어, 일단 오늘 제가 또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럼 수비 입장에서 그 클럽 가셔가지고 운동하실 때, 아, 이제 좀 퍼올리는 게 되시는 분이라면 퍼올리고 그 다음에 커트 하시고 이제 이런 게 되시는 분이라면 이제 드라이브 수비를 또 연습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뒤에서 후위에서 공격하고 드라이브로 전환해서 앞쪽으로 오고 파트너가 뒤 로테이션 하는 거. 또 수비 입장에서는 상대의 공격을 드라이브성으로 받아서 드라이브로 싸움으로 유도를 하고 그 다음에 드라이브 싸움을 하는 거죠. 네, 그런 거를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일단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것 중에 뭐 그지 같은 것도 있고 그렇지만 어, 어, 맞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부분이 있으시면 그 부분을 꼭 메모를 하시든지 하셔서 머릿속에 탁 담아놓고 오늘은 그거 한번 연습해 봐야 되겠다, 연습해 봐야 되겠다. 그래서 이번 주는 그거 연습해 보시고, 네, 그렇게 해서 항상, 그리고 또 그 상황이 왔는데 그거를 자기가 플레이를 못했다 그럼 꼭 이렇게 자책을 하시고 머리 한 대씩 이렇게 때리시고, 아 그거 해야지 그거 해야지 또 생각을 해보시고 항상 그렇게 고치는 그런 연습을, 재능을 키우셔야 됩니다. 그게 더 중요합니다. 맨날 기술 이런 거 뭐 가르쳐봐야 진짜 실제로 이런 동영상 보시고 제대로 하시는 분들은 거의 힘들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하시려면 실제 그 영상을 진짜 눈에 익혀두고 자세를 자기 몸에 탁 배게끔 머릿속에 탁 박아놓고 그 다음에 그거를 어 실전에 가서 직접 해보시면서, 아 해봐가지고 내가 잘 했나 그것도 확인 또 비디오로 찍어서 확인해 보시고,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유튜브로 그냥 어 자기 그 잘못된 자세나 이런 걸 고치시고 그런 거를 음 하실 분들은 그렇게 하시는 방법밖에 없어요. 아니면 자, 자신이 그게 봤는데 잘 모르겠다 그러면 저 같은 사람들한테 그 동영상을 보내주시면 제가 체크를 해서 다시 보내드리고 그런 방법을 취하시면 되니까 부담 없이 저한테 그거는 연락하셔도 됩니다. 자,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